책도 그렇고 영화도 가끔은 음악도 만나게 된 시기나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와닿는다는 걸 우리 모두는 알고 있죠. 참으로 오랜만에 오늘 배우 Cate Blanchett을 찾다가 예전 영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그 한국어 제목의 영화를 찾아보게 됐어요. 원제는 The Curious Case of Benjamin Button, 그러니까 벤자민 버튼의 기이한 사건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 영화는 천구백이십 년대의 작가 스콧 피츠제럴드의 단편 소설을 차용해서 만든 영화란 걸 알게 됐어요. 단편의 내용을 읽어보니까 노인의 모습으로 태어나서 갓난 아이의 상태로 죽음을 맞는 삶을 역행하는 한 주인공을 통해서 비정상적인 존재를 껴안기보다는 그 이질감을 견디지 못하는 그 인간 감정의 솔직함을 어, 그린 것 같아요. 근데 영화는 또 오히려 어, 깊이를 더해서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감동을 주는데 아마도 인간 본연의 모습보다는 이런 성숙함이 우리들에게 어, 더 필요하다, 뭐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. 그 영화를 저도 처음 본 후 벌써 뭐 시간이 한참 흘렀고 어, 그 시간 동안 또 제가 인생에 대해서 느낀 게 많이 좀 성숙해졌겠죠. <laughs> 그래서 영화를 보는 그 마음이 달라진 거일 수도 있겠어요. 그 마지막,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나레이션을 보면은 어떤 이는 태어나서 강가에 앉아 있는 걸 좋아하고 또 누군가는 예술가로 삶을 살고 혹은 댄서로 인생을 보낸다. 그리고 또 어떤 이는 셰익스피어를 말하고 누군가는 수영을 하고 또 평생 버튼을 알아가며 살기도 한다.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얼마나 가슴에 와닿는지. 어, 다 다른 삶 속에 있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의 삶을 이해하지 않는다면 우리 삶이 얼마나 팍팍할까 하는 어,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. 오랜만에 한 영화를 보면서 느낌이 이렇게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 얘기를 오늘 하고 싶었습니다.